그 전까지 약한데 십육 레벨 돼야 이제야 좀 캐릭터 되는?
편의점이군요. 주유소예요.
그때서야 실험체가 되는 그런 모습을 보이고 있단 말이지.
그렇다고요.
인도할게요.
아, 인도할게요. 아무 괜찮아요. 시작해버리죠. 별들을 어떻게 여길까요? 해답을 드리죠. 해답을 드리죠. 떨어지는 별들을 어떻게 여길까요? 광활의 빛 시작해볼까요?
사랑하네.
우리가 유일하게 피해졌네.
서로 뭐 쓰고 있는지도 모를걸? Conjunction 한 번만 노려 쓰고 그 다음부터는 모를걸 뭐 쓰고 있는지.
목성은 최고의 실제로는 가스 덩어리겠지. 밖에서는 이런 거 본 적 없는데.
어, 뭐야. 내가 도와줄게, 레녹스야. 아, 운도 지지리도 없어 진짜.
죽었어.
어, 뭐야, 왜 내 킬 아니에요.
균형과 불균형.
해답을 드리죠. 광활의 달과 이어져
조용한 맛에 보는 거죠.
위기를 넘겼구나.
우리가 유일하게 피할 수 없는 이것도 일종의 반칙이네요. 성운이 드리운 균형과 불
나 머리가 안 돌아가. 어, 돌아가.
달과 이어져
위기를 넘겼구나.
머리가 돌아가기 시작했어.
광활의 이 섬의 숨은 일그러져 있어요.
허봉님 팔로우 감사합니다.
길흉 행성이 정해지죠.
제 차례군요.
균형, 불균형,
숨어볼까?
광활의 빛 별들을 어떻게 여길까요? 광활의 달과 이어져
사랑하네.
이렇게 들어와주는 거 아니면은 못 잡아.
태양의 영향
아르카나무스 아쉬움이 굉장히 많이 남는 무기 스킬이죠.
운명을 이어볼까요? 바로 변방소리죠. 별들을 어떻게 여길까요?
누군가 죽었어.
빛을 비춰드리죠. 점성술을 시작해볼까요?
어디 있는 거야? <laughs> 아니, 개무섭네.
불같은 용기가 보여요.
일단 비비면서 스턴부터 걸고.
균형과 불균형 해답을 드리죠.
아니, 저래도 안 죽으니까 그냥 막해 사람들이.
와, 토성 같은 길이네요.
균형, 균형과 불균형. 태양의 영향 광함의 빛. 도망가면 안 돼. 별빛,
죽여버릴지도 몰라.
별빛이 운명을 인도할 거예요. 빛이 비춰드리죠.
아, 존나 안 맞아.
위기를 넘겼구나.
아, 그렇지.
마이크 전하는 느낌이네요.
<laughs> 풍활밖에 안 나온다고?
모두들 안녕하세요.
아니 뭐 스진캐가 풍활은 가는 거 뭐 지극히 정상적이지 않나 이런 생각이 좀 드네요.
균형, 균형과 불균형, 다른 변덕스러지.
<laughs> 정말 좋은 캐릭이에요. 아주 강력해요. 모든 걸 다 쏟아부어도 반피를 까지 못하는.
달달 떠주세요. 어떤 별이 달릴까요?
생단은 이 와중에 또 먹혔고.
점검 시작해볼까요? 떨어지는
컷!
위기를 넘겼구나.
이거지. 이게 운석이에요. 프리아 루트요? 프리아 루트 드릴게요.
하나의 별이 적군요. 길 시간이 알려주죠. 균형, 불균형, 보이드문은 균형, 균형, 불균형, 불 바함의 빛, 빛, 바함의
플라 힐템 없이도 그냥 이겨버리는.
위기를 넘겼구나.
이게 똥캐 짬밥이에요. <laughs>
빛, 모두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나에게 어울리는 빛이야. 다른 변덕 빛이 비춰드리죠. 달의 존재를 빛이 비춰드리죠.
<laughs>
운명을 인도할 거예요.
수급을 준비하자. 안전지대가 줄어들고 있어. 위기를 넘겼구나.
아, 개사기 캐릭 같으면 개추. 일단 나부터.
편의점이군요.
맞네요.
무는지 무엇이 우리를
해줄 거야.
누군가 죽었어.
기다릴까요? 잠깐만요. 지금 뭔가를 깨달은 것 같아요. 빛이 비춰드리죠. 아, 운명을 이어볼까요? 불같은 미소가 보여요.
떨어지면
어, 방금 좀 잘한 듯?
넘겼구나.
유일하게 피할 수 없는 운명. 이 삶의 순환은 위험을 반복되죠.
누군가 죽었어.
빛이 비춰드리죠.
떨어지면
별빛이
분명히 한 명이 사라졌네.
운명이 인도할 거예요. 광활의 빛, 운명이 기억할까요?
이게 똥캐 짬밥이거든.
우리가 유일하게 피할 수 없는 운명.
그냥 아디나 미러전은 지질 않아. <laughs> 왠지 모름.
여긴 유난히 쓸쓸하게 느껴지네요.
아디나의 적은 아디나다.
한 명이 사라졌네.
기억할까요?
안전지대가 줄어들고
아이, 아침 되면서 렉 걸려갖고 씨.
해답을 드리죠. 화려히 정상을 타오르는 태양 보이도록 해답을 드리죠.
누군가 죽었어. 누군가 움직이고
드리죠. 중요한 극단, 균형과 불균형, 수상은 지식의 의미예요.
<laughs> 큐가 안 맞아요.
학교이기도 하죠.
누군가 죽었어.
나는 변덕스러운 중요한 중요한 불균형, 균형과 불균형 정말과 이 아이들에게서 별의 기운이 느껴지지 않네요. 광활의 빛, 행성이 정해 태양의 영향 작전을 시작해볼까요?
그냥 정신 못 차리겠지. 끝. 바로 그냥 Glacial Shoes 신은 사람까지 조져버리는 그런 거는 물어보지 않으셔도 됩니다.
얕볼 수 없는 상대야.
리다이린,
별은 변덕스러운
나도 너를 한 번쯤은 이겨봐야 되지 않겠니?
광활의
뒤 돌아! 똑바로 서라 리다이린!
중요한 극단, 균형과 불균형,
이 녀석 지금 한 방을 준비하고, 어?
빛이 비춰드리죠. 달과 이어졌어요.
아니 무빙이 뭐야? 아니 이 자식아 왜 도망가? 나 아디나인데. 이리로 와.
중요한
안아줄게.
떨어지는 해답을 드리죠. 길들이 행성에 정해주죠. 타오르는 태양, 암흑에 젖어있어요. 광활의 빛, 운명을 기억할까요? 중요한 극단, 균형과 불균형,
떨어지는
아, 바로 컷.
이게 뭐야?
엎어지셔는 느낌이에요.
드디어 리다이린 한 번 이겼다.
금지 구역이 정해졌어. 아직 안심할 땐 아니야.
천천은 흐르죠.
이럴 누군가 죽었어.
운명을 기억.
빛을 비춰드리죠. 균형과 불균형. 해답을 드리죠. 변덕스럽죠. 떨어지는 균형. 균형과 불균형. 시작해볼까요?
사라졌네.
그리웠군요. 사람에게 이어지죠. 다른 변덕스럽죠.
야, 원콤!
안전지대가 줄어들고 있어.
유쾌한 원콤!
거리, 멈춘 거리.
에,
보이더군요.
에.
중요한 균형과 불균형.
저 따라오면 죽어요, 진짜.
다른 변덕스럽죠. 별의 기운이 느껴지지 않네요.
잠깐이면 충분합니다.
해답을 드리죠. 광음의
위장하겠습니다.
길, 세상이 정해지죠. 광음의 빛. 많은 사람들이 있었겠죠. 많은 운명들이 있었을 거고요.
사라졌네.
<laughs> 존나
사람이 만든 곳.
아직 두려워할 정도는 아니야.
억지로 잡아.
다른 변덕스럽죠. 정상을 시작해볼까요? 아문이 찾아왔어요. 광음의 빛. 운명의 사랑이에요.
<laughs> 버니스는 진짜 물몸이긴 하다. <laughs>
아문이 찾아왔어요. 빛을 비춰드리죠. 별빛이 운명을 인도할 거예요. 빛을 비춰드리죠. 변덕스럽죠.
금지 구역이 정해졌어.
석상들이 인상적이네요. 운명을 기억해요. 변덕스럽죠. 운명을 인도할 거예요.
위기를 넘겼구나.
유일하게 피할 수 있는 운명.
뭐 이런 느낌이 아니야.
줄어들고 있어.
다른 변덕스럽죠. 잠깐 쉬면서 하늘이라도 올려다볼까요? 떨어지는 별들이 어떻게 둘 다 보이는 보여요.
운명이 인도하는 왔구나.
위기를 넘겼구나.
길 행성이 정해
누군가 죽었어.
어, 뭐야. 아, 무슨 괜히 쳤네. 이로 쓰고 뒤로 깔, 피하고 피하고 바로 역스윙 피하고
떨어지는
운명이 기여볼까요?
여기다 알더블유.
점성술을 시작해볼까요? 큰 수술을 했죠.
<clears throat> 아디나 미러전에서 오늘 져본 적이 없어.
옛날 이야기예요.
균형, 그냥 불균형.
별을 맞이하세요. 운명이 기여볼까요? 별을 맞이하세요. 광활의 빛, 마법사이죠.
이번에 실수, 실수.
운명이 기여볼까요?
누군가 죽었어.
빛이 비춰주죠. 길이 빛이 정해주죠. 불가능한 시작해볼까요? 광활의 빛, 길이 행성이 정해주죠. 점성술을 시작해볼까요? 광활의 빛, 점성술을 시작해볼까요? 해가 광활의 빛, 이것대로 빛낼까요? 해가 소리죠.
아니, 그거 그 트랩은 너무한 거 아닌가?
그거 아세요? 아직 저문가요. 플레이어요. 불같은 이야기가 보여요. 광활의 플레이어요.
사랑해요. 뜻이라는 느낌이네요. 아직 안 사람이 한 명이 사라졌네.
아, 이 맛이지. 이게 똥캐 짬밥이에요.
사람에게 이어지죠.
<laughs> 아시겠어요?
이제 열 명 남았어.
잠깐 쉬면서.
누군가 죽었어.